밤마다 다리 쥐가 나서 잠에서 깨어나시나요? 자다가 갑자기 다리가 뻣뻣하게 경직되어 통증이 심할 때 응급처치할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다섯 가지 방법만으로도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. 첫째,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세요. 앉아서 다리를 곧게 펴고 수건이나 손으로 발끝을 잡아 이 초에서 삼 초 유지하세요. 둘째, 강한 마사지를 시작하세요. 쥐난 부위를 엄지로 깊게 눌러 위아래로 이십 초에서 삼십 초 동안 문질러 풀어줍니다. 셋째, 따뜻한 찜질을 하세요. 온수나 온팩을 삼 분에서 오 분 동안 근육을 이완시키세요. 넷째, 천천히 일어나 몇 걸음 걸어보세요. 가능하면 천천히 걸어 근육 긴장을 완화하세요. 다섯째, 호흡으로 진정하세요. 깊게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며 전신 긴장을 풀어주세요. 미리 예방하고 싶다면 취침 전 오 분 종아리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면 재발을 줄일 수 있습니다. 통증이 자주 반복되거나 저림이나 마비가 동반되면 다른 질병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. 꼭 전문의 진료를 받으셔야 합니다.